여러분 안녕하세요. 꿈티비의 꿈입니다. 너는 아니 넌 너래. <laughs> 어, 내가 같 아무리 같은 나이지만 너라고 할 수는 없죠. 방송할 땐. 당신은 누구십니까? 소개 좀 하죠.
저는 준펑, 이 준펑티비에 나온 준펑이입니다.
네, 준펑이라고 하는군요. 일단 오늘의 컨텐츠는 자이언트 많이 모으기입니다.
나 똥먹이야.
야, <laughs> 자이언트 똥,
야, 야, 그러면 그럼 상, 상자 깔 때까지 기다려야 하는 거 아니야?
자이언트가 똥이긴 하구나. 왜?
아니, 상자를 얻어야지 자이언트를 얻잖아. 그런데 상자를 깔 때까지 몇 시간을 기다려야 한단 말 아님?
야, 그냥 <laughs> 너 해골 병산 얻었지? 이, 이런 해골 무덤이, 넌,
그냥 누가 이기나 그걸로 하자. 야, 너 이거 사용해.
아, 그래요. 어, 원래 자이언트 많이 모으기였는데, 바꾸겠죠. 누가 이기나.
헐, 너 좋겠다.
바, 바뀌어?
어.
어쨌든, 야, 보지마, 보지마. 준펑이 바로 제 옆에 있는데, 이제 덱을 짜려면, 야, 야, 보지마.
야.
네, 진짜 이렇게 덱을 짰는데, 덱을, 데, 어, 친선전,
준비 시작? 친선전? 친선전 네가 나한테 보내야 한 거 아니야?
아니, 너가 나한테, 너가 보내, 빨리.
아니, 난 아레나 오여서 아레나 육한테 못 보낸다고. 네가 오한테 보내야지. 네 육이잖아, 나 오고.
아니, 왜? 그게 뭐, 상관없어. 내가 걸,
친선전 걸었잖아? 마법의 계곡밖에 없어.
그니까 빨리, 너가 해야지. 너, 아, 친선하라고 빨리, 빨리.
친선전.
친선해봐. 그럼 나한테 와.
오, 나이스. 안녕. 내 닉네임 야비야, 야.
<laughs> 어쨌든, 좀, 얍이라고 하는데, 저는, 아, 야, 진짜, 처음부터 이러기냐?
에
응, 감전되고,
공개야?
공개지. 그럼 뭐냐? 아, 진짜 반사경 느는 거 진짜 싫어. 나 반사경 잘 못한단 말이야.
음.
특히 기사도 있어.
나 해골군대 넣니?
아니, 없어. 얘 다음 판은 내가 진짜 봐주진 않는다. 너 호그 반사경 뭔지 알아?
응. 이게 바로 미친 짓이라는 거야.
그러니까 반사경! 근데 마법사로 이걸 막을 수가 있지. 으아!
아니.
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된다고, 안 된다고, 안 된다고. 와, 진짜. 배틀램 써야 되겠어, 안 되겠어. 어디다 쓰게, 어디다 쓸 것 같아, 넌? 어?
나 해골군대 준비하고 있음.
이럴 줄 알았지. 아처 기사? 음, 배들? 음, 배들까지 나타났으면 좀 괜찮은 것 같진 않나? 진짜 짱 나쁨. <laughs> 아, 나 타워 한 개 깨졌어. 안 돼!
우와하! 이거지. 야, 너 엘릭서 낭비했지? 방금. 나 미니페카 바로 나온다.
누가 소리?
<laughs> 내가 기사지. 야, 기사를. 음, 내거 멋있겠네. 헐, 야, 나 어쩔 수가 없다. 막 나가기. 이것밖에 없어. 지금 할 수 있는 게 이것밖에 없어. 제발! 오! 네. 아, 진짜. 나.
나 발키리를 안 넣었어! 안 돼! 나 망했어! 나 망했다고! 나 망했다고, 진짜. 아! 아, 빨리 빨리 가자, 빨리 가자.
내가 이런 거 미안한데. 야, 야, 야.
아, 진짜!
<laughs> 안 좋은데 그러지. 원래 이겨야 정상인 거 아닌가?
네, 여러분, 전 이덱입니다. 네, 여러분, 이렇게 다음 판입니다. 이제 절대로 봐주지 못. 뭔 헛수고를 하냐? 뭔 헛수고를 하냐?
알았어.
화살 낼 건데?
알았어.
어, 파이어 스피릿 뭐냐? 뭐냐? 어차피 청이 안 맞는데?
아니, 약초가 짜증나.
화살이 더 짜증나지.
응?
아, 너 진짜, 너 발키리는 넣어주게 해준다. 너 또, 설마. 머스킷 정도 써야 되는데. 응! <laughs>
응. 아,
아, 미니페카 너무 아픈데? 아처로 막자. 아처도 죽으면 안 돼.
아, 저 이제 죽을 거야.
해군 낼 거지? 다 알아.
아니?
하지만 난 마법사를 낼 거야.
화살 나올 거 알고 안 된다.
나 아직 화살 없는데?
미니페카, 미니페카의 힘을 보여줘.
화상을 거지?
어, 아닌데.
음.
이 해골군대 따위 무시해.
그래? 요리사는 어떻게 할 건데? 할 것인가?
난 믿어. 해골군대 약해.
음, 음, 야! 헐! 야, 진짜 치사하다.
역시 나의 실력 좀.
나도 얼음마법이 있긴 있는데,
뭐 얼음마법 쓰는 게 뭐 어때서.
난 얼음마법을 쓰는 야! 이제 망해야 애들을 막을 수가 있지. 하지만 윗몸 사거리? 씨. 나 미니페카, 나 생생지, 음, 나 사이버스를, 그렇지, 그래서 나요?
나이스고?
아, 그러니까 이렇게 좀 너무 혼자만 있어.
너 진짜 너무 아프다.
너 이번에 나 이기, 나 질 것 같다며? 왜? 아, 야, 어, 얼어 있는데 날개는 왜 날갯짓을 하고 있는 거지? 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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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괜찮아? 응. 응. 멍청이, 멍청이 아니더라도 이렇게, 이렇게, 응. 이렇게 하고, 왜냐면, 왜냐면, 나이스,
잘 막았고. 너 이제 죽었다.
제발! 이번, 이것만 했으면 맞아.
헐, 죽었는데 왜 써?
이거 뭐? 아, 정말 잘하네.
난 나간다. 아니다, 못 나간다.
됐어?
이게 바로 클래스입니다.
야, 야, 너가.
네, 여러분 어떻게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하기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, 제가 한 판은 졌지만 한 판 제가 이상한 덱으로 한번 해본 건데 그래서 진 건데, 내가 실력은 얘 실력 준펑 실력 완
야, 멋진 레전드 붙자. 야성연호. 연호, 야영성.
<laughs> 어쨌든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하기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, 아, 했지 아까.